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6월 28일 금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철은 사용하지 않으면 녹슬고 물은 개어 있으면 썩게 된다. 그러하듯 행동하지 않는 것은 마음의 활기를 앗아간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네, 감사스마일이 이 한 줄 명언 전에도 몇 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항상 행동을 갖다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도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수도권 생애 첫 부동산 구입, 지난 1월부터 5월까지를 확인을 해보니까 전체 88,780건으로 경기도가 정말 많았고요. 그 다음에 서울, 인천 순으로 많은 생애 첫 부동산을 갖다 구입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또 내 생애 최초의 주택을 활용해서 그런 대출을 활용해가지고 생애 최초 부동산 구입을 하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은 것 같고요. 또 제가 또 몰랐던 부분은 2030, 80년대생, 90년대생들이 부동산을 갖다 바라보는 이 시선이 기존에 있는 기성세대하고 좀 다르다라는 것을 정말 많은 것을 또 알게 되었고, 많은 분들이 2030 세대들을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더 다르겠지만 저는 상당히 현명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방송 전에 부동산 정보 땅땅 무슨 땅님께서 일단 설문을 게시판에다 올렸는데 전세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집값은 어떻게 될 것인가? 폭등, 상승, 보합, 하락. 감사스마일은 상승에 투표를 했는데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 전세 수요가 매수 수요로 저는 넘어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폭등은 아마 내년쯤에 되지 않을까. 올 하반기에는 상승 수준으로 갈 거고, 만약에 폭등을 하게 된다고 하면 또 정부에서 좌시하지 않을 거고요. 또 여러 가지 또 대책을 갖다가 내놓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보합이라든지 하락의 이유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합 내지는 하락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 특히 지금 서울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확산되어 있는데 이제 경기 남부로 좀 많이 이동을 갖다 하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 고양시 쪽으로도 넘어올 그런 시기가 아마 빠르면 이제 8월, 9월, 조금 더 빠르면 다음 달부터 일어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오늘 방송드릴 본론은 GTX 운정역 이지더원의 운정 3지구 분양 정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 가지로 이제 무주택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망설이실 거고 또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조금 빨리 행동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젝스퍼님의 운정 3지구 분양정보 GTX 운정역 이지더원, 공교롭게 오늘 이지더원이 오늘 6월 28일 모델하우스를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거동 5개 동 그리고 총 379세대가 분양을 하게 되는데요. 감사스마일이 이제 여기에 모델하우스의 이제 내부 모습을 좀 담아 보려고 일단 전화를 갖다가 어제 했었는데, 모델하우스 방문은 불가하다, 그러니까 내부 촬영은 불가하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지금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GTX 운정역과 이지더원의 만남, 그러니까 이미 여기는 모델하우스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완판될 것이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있고, 특히 고양시뿐만 아니라 파주시의 무주택자분들은 특히 또 1주택자분들께서도 이지더원, GTX 뭐 운정역과 거의 정말 가까운 운정역 이지더원을 갖다가 많은 분들이 또 지금 청약을 기다리고 있고, 또 운정 제일풍경채 운정 A45블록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A45블록이 먼저 분양을 하고 운정역 이지더원이 그 다음으로 분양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GTX 운정역 이지더원이 먼저 분양을 갖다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내용을 좀 살펴드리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제가 A45블록에서 이야기 드렸지만 A45블록보다 지금 A44블록인 운정역 이지더원이 입지로는 더 좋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GTX 운정역 상부에 2027년까지 광화문광장 1.5배 크기의 문화공원이 조성되고 있고요. 제가 실제 파주 차량기지 갔을 때도 이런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 일단 지하에 버스라든지 택시가 환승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좌우측으로 해가지고 지금 또 환승 주차장을 갖다 좀 만들 계획을 갖고 있고, 늦어도 2027년까지 이런 운정역 문화공원이 지금 들어올 세부적인 계획을 갖고 있고, 주변으로 해서 호텔이라든지 또 상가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들어올 지금 계획을 갖추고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또 여기 운정역 이지더원 같은 경우에는 운정 초등학교라든지 중학교가 입주하기 전에 개교할 예정이다 보니까 또 자녀를 또 키우시고 계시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서측에는 청룡두천 수변공원이 신설될 예정으로 일부 세대는 사계절 변화하는 자연 환경을 조망할 수 있을 것으로 또 보이고요. 10%대 낮은 건폐율로 넓은 동간 거리라든지 조경 면적을 확보했습니다. 지금 보면 44블럭이 이지더원 379세대인데 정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GTX-A 운정역 중심으로부터 이지더원까지는 남자 걸음으로 5분 정도면 걸어갈 수 있을 정도의 거리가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가 45블럭이 이 뒤쪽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45블럭보다는 입지적으로 따졌을 때는 더 좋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실제로 감사스마일이 여기 운정역 공사 현장을 갖다 갔습니다. 한 달, 두 달 전에 심학고등학교 이쪽도 가서 좀 보고요. 지금 우미린 더 센텀 아파트가 지금 열심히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도 제가 봤고, 또 파주 운정 3지구 주상복합 4블럭 아파트도 지금 공사를 하는 모습들을 제가 보면서, 야, 여기는 진짜 운정역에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주상복합 포함해가지고 뭐 제일풍경채라든지 무량기마을 7단지 아파트라든지 뭐 10단지라든지 초롱꽃마을 8단지라든지 이런 아파트들, 물론 기존에 있는 운정역 힐프와 대장 아파트 힐스테이트라든지 푸르지오라든지 그 다음에 아이파크라든지 이 세 개 단지가 지금 현재는 대장이지만 아마 운정역에 이제 GTX-A가 12월 28일 올 연말 개통을 하고 나면 일단 이지더원을 포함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제일풍경채라든지 무량기마을 7단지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주상복합 뭐 지금 보시면 3블럭, 4블럭, 우미린 그리고 6블럭 이런 모든 주상복합이라든지 운정역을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최소 제가 생각했을 때 500m 이내, 성인 남자 걸음으로 한 뭐 10분 이내, 뭐 조금 빠르면 5분 이내에 있는 이런 아파트들은 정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 드리고요. 최초 지금 입주 예정 시기는 2026년 10월 지금 예정이고요. 여러 가지로 지금 5월 8일 날 사업계획 변경 승인으로 인해 가지고 공급 규모라든지 주택형 입주 시기 등이 좀 다소 조정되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84 타입이 162세대인데 A하고 B 타입으로 지금 조성될 것 같고요. 120제곱 47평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지금 단일로 지금 구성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문득 이 이지더원도 제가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일단 30평대를 좀 적게 가져가고 120제곱 47평형을 세대수를 더 많이 늘리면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5개 동으로 이렇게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엄밀히 따지게 되면 지금 GTX 운정역을 도보로 또 끼고 있는 이지더원이라든지 제일풍경채를 갖다가 생각하시는 분들은 청약 경쟁이 정말 정말 치열할 것이고, 감사스마일이 뭐 제가 분양받지 마시라고 하셔도 다 분양을 갖다가 받을 정도로 정말 인기가 높을 것 같은데, 정말 저는 무조건 파주시에 거주하시는 무주택자라든지 고양시, 뭐 예를 들어서 김포시, 의정부시, 양주시, 특히 서북부에 계시는 서울의 서대문, 마포, 은평에 계시는 분들까지도 일단 운정역 이지더원 분양을 갖다가 청약에 도전하실 것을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정말 엄청난 프리미엄이 많이 있는데 제가 프리미엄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운정역에 <clears throat> GTX-A 개통을 하는 첫 번째 2024년 12월 28일 날 개통을 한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원스톱으로 도보 통학 학세권의 초중이 입주하기 전에 이제 개교를 하고요. 고등학교도 아마 입주하고 난 그 다음에면 아마 개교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단지 앞에 88,000제곱미터의 수변공원, 그리고 하이클래스 특화 설계라든지 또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이지더원의 이제 브랜드 프리미엄까지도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제가 보니까 특화 설계도 상당히 잘 뺐더라고요. 그래서 이 특화 설계 부분도 좀 말씀드리면, 전세대 남향 배치라든지 맞통풍 구조로 해가지고 빛과 바람 조망을 갖다가 고려한 단지 설계를 갖다 했고요. 더 많은 자연을 담은 명품 조경, 동과 동 사이에 넓은 에코단지. 그리고 제가 눈여겨보는 게 이 세대당 1.91대의 지하주차장. 정말 1.91대라는 거는 정말 혁신적인 거다. 그래서 거의 세대당 2대 정도는 아마 무료 주차가 되지 않을까 더 생각을 하고요. 더 넓어진 와이드형 강폭거실이라든지, 그리고 운정 3지구에서 희소가치가 뛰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84 단일로 뺐다는 건 좋지만 120을 넣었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게 되면 84가 주력이 아닌 120으로 주력을 갖다 지금 맞췄는데, 오늘 분양가가 나옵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방송 전에 이제 분양가를 갖다 확인하지 못했지만 아마 30평대는 아마 5억 후반대가 나올 것 같고요. 40평대가 아마 7억이 넘어갈지 아니면 6억대로 할지는 뭐 확실치는 모르겠지만, 제가 장항카이브를 보면서 아마 여기도 아마 120제곱 같은 경우에는 아마 분양가를 7억을 넘겨가지고 아마 분양가를 갖다 하지 않았을까. 그래도 7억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120제곱 청약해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일단 보시는 것처럼 지하 2층으로부터 지상 최고 27층 5개 동 전용면적 384에서 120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84A 타입이 85세대, 84B 타입이 77세대로 해가지고 아마 이제 A, B가 다 판상형으로 나올지 또 여기가 또 타워형으로 들어갈지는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저는 B타입은 아마 판상형이 아닌 타워형으로 좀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요.
120은 A타입으로 단일 세대로 이렇게 뺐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조감도만 봤을 때는 다 A타입은 다 판상형으로 아마 배치를 했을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립니다. 일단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청약을 갖다가 일정을 좀 말씀드리면 8일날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해서 다음 달 9일 1순위, 10일 2순위 청약이 진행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 중에 아, 나는 제일풍경채 운정을 갖다가 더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일풍경채 운정도 경쟁이 정말 치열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이지더원을 갖다가 먼저 청약을 하시고 청약 결과를 보고 난 다음에 어차피 제일풍경채 운정은 지금 7월 달에 지금 분양을 갖다 하는 것으로 지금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먼저 운정역 이지더원을 갖다가 청약을 하는 게 더 좋아 보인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에 분양 관계자가 GTX 최대 수혜가 기대되는 운정 신도시 내에서도 입지 여건이 가장 우수한 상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GTX 운정역 이지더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는다. 높은 청약 경쟁률로 조기 완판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감사스마일이 어저께 또 운정 제일 풍경채 운정에 또 전화를 해가지고 모델하우스를 갖다 좀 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정말 정중하게 거절당했습니다. 그 정도로 여기 운정역에 대한 관심은 고양시뿐만 아니라 서울시에 있는 무주택자분들도 정말 정말 많은 관심을 또 갖고 있고, 감사스마일도 최근에 지금 집값이 전세가격도 오르고 있고, 또 분명히 올해보다 또 내년에 더 많은 지금의 집값, 지금의 현재 아파트 가격보다 더 많이 지금 올라갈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이야기 안 드려도 감스님들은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노파심에 한 번 더 오늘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감사스마일이 최근에 전화가 정말 많이 와요. 물론 작년에도 많이 오고 올 초에도 많이 오긴 했지만 최근에 전화 및 상담이 많이 오는 것을 보면서 야, 정말 앞으로 올 하반기, 다음 주부터 이제 하반기가 펼쳐지겠지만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조금 늦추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하는 게 더 좋은 일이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에게 전화가 오고 상담이 오고 또 뭐 예를 들어서 갭을 끼고 사겠다라는 이런 분들이 많다라는 거는 이제 이미 이제 하락을 갖다가 넘어섰고 이제 반등 회복을 지나서 반등 상승기로 지금 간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가격, 지난 작년에 내 집 마련을 못했던 것을 탓하지 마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GTX 운정역 역세권의 도보권에 있는 아파트는 무조건 청약을 가져가셔야 되고, 1주택자들도 만약에 내가 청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꼭 청약을 해서 GTX 운정역 이지더원이라든지 제일풍경채 꼭 내 집 마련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금요일인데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고맙습니다.